나중에 또 와. 막판은 뭐가 나올까? 관문. 의식거행. 뭐야 뭐야. 어? 야, 이게 끝이야 설마? 어메? 뭐야, 무기 고르, 고르라고? 야, 무기가 근데 이거밖에 없어? 와, 극혐인데? 이게 나을 듯? 저 망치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역병이 낫지. 그나마 낫지 이게. 얘랑 맞짱 뜨는구나 이제. 얘가 날 살려준 건데 내가 얘를 죽여도 되는 건가? 기다리는 자. 네 왕관을 내게 다시 가져오거라. 종말을 맞이하라. 어? 야, 내 신도, 야, 내 패급들! 안 돼! 바로 거절해버려. 맞짱 한번 뜹시다! 씨발. 어차피 사슬에 묶여있는 새끼가 뭐.
Ho, Olina Tukala.
발. 뭐야, 발. 오메, 발이네, 역시. 어? 야, 얘네 독 안 먹어? 아, 독 안 먹네, 쟤는. 아씨, 독 괜히 가져왔네, 이러면. 얘도 나오겠지? 얘가 좀 세 보이는데. 어어어. 어메, 자네.
자네 패턴 다 파악했다네. 음, 다 파악했다네. 찐따야. 너도 한번 당해보려고. 이름이 예입이야? 에임. <laughs> 어, 에임. 어, <laughs> 어, 그래서 에임이야? 원거리 공격해서? 어, 뭐야. 깜짝이야. 오, 에임 좋구만. 오. 너도 똑같은, 어, 어? 피해? 이것도 피해봐, 이 새끼야. 어, 똥침이다, 이 새끼야. 똥침. 아, 에임 봐라, 에임 봐, 어? 야, 너는 그냥 집에 가라. 씨발, 뭐 하는 게 없구나. 어, 예, 뭐야. 이 새끼 잘하는데? 어, 뭐, 이 새끼 잘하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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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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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야, 헷갈리는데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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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헷갈리는데? 핵인데, 이 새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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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나 뭐해, 지금? 왜 이러는 거야, 지금? 어? 드디어 맞짱 뜬다. 막보. 얘들아, 번제 당할 준비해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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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어, 씨발, 야, 야, 야. 아, 이런 건 뭐. 아, 뭐야! 얘들아, 번제 당할 준비해, 한 명. 야, 한 명 빨리 하트 가져오라 그래, 그거. 하트, 하트, 하트. 아니, 무기를 애초에 잘못 가져왔구만, 내가. 역시 기다리는 자라 싸움을 잘 못하네. 어어어.
아, 뭐해! 아, 맞다, 진짜. 그리고 욕심부리냐, 씨발아. 아이고, 큰일 났다, 이거. 죽었다, 죽었어, 이거. 별거 없구만, 패턴도. 뭐야? 뭐 한 거야, 뭐야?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님? 야, 이거 엔터 더 건전에 나온 사운드인데? 딱딱딱딱딱 총 쏘는 거? 누구지? 누가 총 쏘는 그 리볼버 총소리 같은데? 야, 이 새끼들 사운드 그냥 똑같은 거 막 가져다 쓰는구만. 네? 근데 뭐. 야, 이거 공격을 못 하겠는데? 잠깐만. 어떻게 해야 돼? 봐봐, 봐봐, 봐봐. 리볼버 총소리 맞잖아, 이거. 어, 깜짝이야. 안 죽었어? 음, 피했죠? 죽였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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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거 없는데, 얘는? 어? 야, 좆됐다. 한 번 더 있다, 야. 오메! 어쩐지, 씨부레. 이렇게 끝날 게 아니었지. 야, 나 피 없어. 어메? 이거 뭐야? 왜 이래? 이 신성 모독이야, 이 새끼야. 엄마? 돌아버리겠구만, 진짜. 뭐지? 아니, 무기를 이딴 걸 주고 씨발 싸우라는 게. 눈 하나 깨버렸고. 오케이, 눈 하나 더 깼고. 눈 하나 진짜 깨버렸고. 눈 없고 하나, 이제.
별거 없는데? 혹시 몰라. 이렇게 들어갔고, 이렇게 들어갔고. 아, 아 아니 아니 나 스페이스바 눌렀네. 하나 깨버렸고. 삼분의 일 남았고, 너 피. 난 피 일 남았고. 어어어어어. 야, 좀 때려봐. 큰일 난, 죽겠는데 이거? 다 와가지고 죽겠는데? 열정을 얘네들이 떨어뜨려주네? 어, 눈 깜빡일 때 피해주고. 힘을 내요. 힘을 내요. 한 턴 버틸 수 있어, 한 턴. 이게 끝이 아닐 것 같은데? 피 이거 봐. 이거 남았잖아. 죽여. 악을 행하지 말지어다.
Ah.
뭐야? 너도 내 신자 하실?
Salamakana bayana. Shalambaka.
넌 복수를 우짖는 거짓된 우상이 되려는가, 아니면 자비로운 겁쟁이가 되려는가? 이제 네 사악한 행동으로 나를 비난할, 비난할 순 없으리라. 함 살려줌.
Sakalambayan.
맞짱 더 뜨게.
Ah.
<laughs> 이게 진정 복수 아닐까? 옆에서 욕하길래 감옥에 쳐넣어버려야지 저거. 죽이면 어떻게 될까? 이게 엔딩인 듯? 다시 태어난 그릇을 번제하라. 다시 한번 승천하여 진정한 형태를 취하라. 뭐, 뭐, 뭐라.
<laughs> 끝났어, 끝났어.